채취하러 갑니다. 아. 제발 서두르세요.
저는 채취를 하러 가고 있고요. 차에 누워서 가고 있는데 지금 터널이라서 엄청 깜깜합니다. 앉아있지도 못하겠고 걸어다니는 것도 힘들고 너무 배가 너무너무 아픈 상황인데요.
약 칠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채취를 하고 나면은 차라리 좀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빨리 채취하고 맛있는 점심 먹고 싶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자기 채취할 준비 됐어요? 네. 어떤 준비 됐어요?
좀 걱정되긴 해.
왜? 낯선 환경이라서? 나도 걱정돼.
약 일 킬로미터세요.
아무튼 채취 잘하고 오겠습니다. 뿅.
어, 신기해.
잠시만 계세요.
이게 여기를 인식하는 건가 봐.
거즈 제거하고 이거 받아서 나가요. 배가 너무 아픕니다. 아, 죽겠다.
깜짝이야. 지금 잘났어. 물 좀 떠줘. 아,
다 끝났어. 응? 뭐 해야 돼 이제?
수납. 다시 말해봐, 촬영할 때.
어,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어.
예, 아유.
끝이 없는 거야. 내가 나도 모르게 여기가 아프니까. 어, 했어. 내가 배에다 힘을 주게 되잖아. 배가 너무 아프니까. 그럼 거즈가 또 잘 안 빠지는 거야.
음, 맛있어.
배에 힘 빼세요, 배에 힘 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배에서 힘을 그래서 빼서
진짜 손이래. 그거 자체가 겁이 나는 거야.
그릇 이뻐?
음. 공주 그릇이야.
어, 그러게. 공주 그릇. 아, 근데 내가 카톡으로 역대급 많이 채취됐다 했잖아. 아니더라고. 지난번 두 번째 채취가 스물여섯 개였어.
스물여섯 개 중에 아홉 개였잖아.
여섯 개.
아, 여섯 개?
응.
이번에 몇 개 되나 봐야지.
그러니까 거기서 기술 차이가 날 수도 있어. 응?
무조건 많이 해주는 게 좋다고.
개수를?
음.
배양을?
피지티를 보내기 때문에.
그렇지.
동결했다가 피지티 보내는 거야?
아니, 나도 물어봤는데 배아가 이렇게 있으면은 배아를 얼리기 전에 이 배아에서 세포 몇 개를 떼. 그리고 보내. 그리고 얘를 얼려. 그럼 이제 결과가 나오잖아. 뭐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뭐 이 번이랑 오 번이 통과됐다. 그럼 이 번이랑 오 번만 해동을 해서 그걸 하는 거야. 귀여운데 애기랑 아빠 같아. 근데 이거 이거 좀 껴줘, 오빠.
뭐 타야 되는 게 불 들어오는 건데 처음 알았어.
아, 귀여워. 얘가 너무 귀여워, 진짜. 에? 되게 많네. 아, 천혜야. 음료수 몇 개냐는 뜻이었어.
<laughs> 어?
티나는데 너무? 아, 맛있겠다. 엄청 탐스럽네. 자기야, 이따 먹자. 그거 싸들고 나가자.
응?
저는 집에 도착을 했고요. 음, 배가 아픈 것도 배가 아픈 건데 속이 안 좋아서 저 지난번에 채취했을 때도 그랬나 생각을 해보는 중인데 안 그랬던 것 같고, 파스타 맛있게 먹고 커피도 한 잔 맛있게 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채취는 열아홉 개가 됐는데 몇 개나 수정이 될지, 동결을 몇 개나 시킬 수 있을지, 피지티를 보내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일 배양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걱정입니다. 아무튼 채취를 세 번째 해봤는데 역시나 너무 아프고요. <laughs> 확실히 병원마다 어떤 그 과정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 전 병원이랑 다르게 여기는 채취 끝나고 마취가 깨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환자분을 막 깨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채취 기다리는 동안 그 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그러니까 누구누구님 뭐 눈 뜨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많이 들었는데, 저는 원래도 마취하고 나오는 길에 좀 마취가 깨는 편이더라고요. 전에 채취할 때마다 그랬고 뭐 내시경을 해도 그렇고 수면 마취가 엄청 빨리 깨는 타입인데, 그래서 저는 원- 선생님들이 안 깨우시고 제가 스스로 깼어요. 이제 채취 끝나고 다시 그 회복실 같은 데로 이동할 때, 침대째로 이동할 때 깨는데 수액 왔, 왔다가 갈 거라고 회복실로 갔고, 아홉 시 반쯤 들어가서 열 시쯤 나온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제 잠이 아예 안 오는 거죠. 그래서 남편한테 연락했더니 남편도 이렇게 빨리 깼냐고 더 자라고 그러는데 잠도 안 오고 막 핸드폰 보고 그러고 있으니까 선생님 오셔서 열아홉 개 채취됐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전 병원에서는 깨고 나서 엄청 아팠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진통제를 놔주셨나? 이랬는데 여기에서는 아무래도 개수가 좀 더 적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로 아프진 않았고 채취하기 전에 진통제를 맞았어요. 그 마취액 들어가기 전에 진통제 뭐 놓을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전 병원에서는 그 채취하기 전에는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를 모르겠거든요. 그렇게 한참을 누워있다가 왔거든요. 그리고 원장님 진료 보고. 그래서 채취하고 막 아파 죽겠는데 진료 기다리는 시간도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원장님은 따로 안 보고 그냥 바로 오는 거예요. 이것도 환자분들마다 다른가? 아무튼 피가 많이 나니까 거즈를 그 질 안에다가 다 넣어놓으셨나 봐요. 너무 쇼킹이었어요. 처음 하는 경험인데 진짜 제 체감상 한 일 미터, <laughs> 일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되는 거즈가 제 몸속에서 막 빠져나오는 거예요. 아, 그때 너무 불쾌하고 배에 저절로 힘이 들어가잖아요. 배에 힘 빼세요 이러, 이러는데 배에 힘을 뺄 수가 없어. 그 거즈를 빼는 기분이 너무 요상 요리꾸리 해가지고 거즈 빼고 옷 갈아입고 나와서 원장님은 따로 안 보고 바로 밥을 먹으러 수납하고 바로 밥을 먹으러 갔답니다. 아무튼 배 아픈 정도는 오히려 아까 채취하기 전에가 너무 아팠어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좀 나아진 듯한 느낌이고 이제 제가 할 일은 푹 쉬고 며칠 뒤에 이제 수정 몇 개 됐는지랑 동결 몇 개 됐는지 오일 배양 몇 개 나는지 이런 거 연락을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료는 딱 열흘 뒤에 보러 갈 거예요. 만약에 그 전에 생리가 터지면 생리 이, 삼 일째 갈 거고 그렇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푹 쉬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현재 우리 임정 작가님한테 내가 제일 궁금했던 게 그거예요. 응사예요.
방해꾼들이 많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동생 왜 이렇게 언니한테 대들어? 헐. 아, 저런 얘기를 애들한테 왜 해?
닮을 수밖에.
내 말이 지금 유치원 애들이랑 똑같이 하고 있어.
불안해한대잖아, 애들이.
일일이 신고하겠다, 아빠를. 어머, 어머, 왜 저래?
저 아저씨 근데 좀 문제 심각하다.
응, 분위기 파악을 못해.
그것도 그렇고 왜 사는지 모르겠네.
동그란 것도 있고 세모난 것도 있네.
응. 부산 아니야, 부산?
오징어 게임.
와, 멋있다.
음.
이게 드론으로 가능한 거야?
한번 가봐야 됩니다. 되게 친한 한의사 형님이 있는데 마흔아홉에 늦둥이를.
사이즈 맞아. 사이즈 맞아.
라지예요, 라지.
라지, 라지요, 라지.
이러는 지연이가.
<laughs> 사이즈 마세요.
아까 너무 속이 울렁거리고 막 가스 차고 배가 막 장이 꼬이는 것처럼 아팠었거든요. 집에 오자마자. 그래서 오빠가 약국에서 이런 약을 사왔었는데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서 안 먹었단 말이에요. 뭐지? 근데 이 올드해 보이는 약은? 아무튼 근데 지금 자려고 하는데 저녁을 또 너무 많이 먹었는지 또 그래가지고 씹어서 먹으라는데 겁이 납니다. 응? 응? 별로야. 나 저거 씹어 먹었거든, 오빠?
응.
근데 막 엄청 쓰진 않은데 맛있지도 않아.
응.
이상해.
음.
이게 뭐냐면 온궁기라는 거예요. 온궁기.
사실 제가 이거를 무상으로 받는 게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 고민 때문에 사실 협찬 안 받는, 협찬이나 광고나 뭐 이런 거 안 하는 게 되게 많거든요. 제가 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없는, 없을 것 같아서. 근데 이거는 저도 너무 관심이 가더라고요. 일단 업체명이 산전조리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스토어팜에는. 산전조리원이라는 말 처음 보잖아요. 이거는 지금 언박싱을 해서 제가 몇 주간 사용을 해보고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품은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한번 일단 사용해보고 후기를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아들 낳으면 필요하겠다.
왜?
그 고래 잡으면 뭔지 알아?
어. 거기에 열을 줘야 돼? 포경수술?
어, 포경수술하면은 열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종이컵이 있어도 위에 이불 같은 거 있으면은 눌려가지고 겁나 아파.
어.
이거 위에 이불을 덮어야 돼.
아, 어어어어.
나도 그래서 여기다가 밥상 펼쳐놓고 잤단 말이야, 초등학교 때.
그랬대요. 티엠아이. 이게 나에게 도움이 될까?
아, 따뜻한 건 무조건 도움 되지.
아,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여기가 시간이야?
시간. 어, 이거 누르는 것도 아니고 터치네. 좋네.
삼십 분 해봐, 칠십 도로.
덮고 해야 되는 거래?
응.
이불 덮고 코타츠네.
어. 어. 어때?
임신했네?
어. 옷쌍둥이. 오, 따뜻해, 따뜻해.
육십, 육십이 넘어가니까 지금 따뜻해지기 시작했어?
지금 몇인데?
육십일, 육십이,
이거 자기도 하면 좋겠다.
왜?
아, 근데 남자는 고, 고환이 꽤 차가워야 된댔어.
칠십오, 어, 칠십오에 지금 이제 맞춰졌으니까 일 분 지났어. 이제 이십구 분 남았어.
아, 알았어.
자기 지금 되게 사이보그 같아.
그래?
어.
태닝 기계 같지 않아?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사이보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따뜻해?
응, 엄청 따뜻해.
뜨겁, 뜨겁진 않고?
자궁이 따뜻. 어, 전혀 안 뜨거워. 치워주세요. 아, 졸려. 어, 막 잠이 솔솔 오네. 고마 치아라. 와, 이불 자체가 따뜻해졌어, 저기요.
배가 아팠잖아.
응.
좀 나은 것 같아.
아, 그래? 따뜻하게 있으니까?
음. 그리고 전기장판보다 훨씬 좋아.
왜? 위에서 따뜻해서? 등이 아니라?
어, 난 등이 따가운 건 못 참겠거든.
어, 자기한테는 이게 딱이네.
응. 배 따뜻해?
우와, 어, 엄청 따뜻해.
어, 그러게.
살이 엄청 뜨거워.
그러게. 이 옷 위로 만졌을 때보다 훨씬. Good night. 제가 소파 앞에 앉아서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온궁기 소개하는 영상을 제가 너무 막 따뜻하다, 좋다 이런 <laughs> 후기만 전한 것 같아서 간략하게 소개를 조금 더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 시험관 브이로그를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에서 보여드리기로 결심을 하고, 실제로 제가 일월 말쯤 받아서 지금 삼월 말까지 딱 두 달 정도 사용을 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저는 취소됐지만 이식 준비도 했었고 과배란도 했었고 채취도 했, 했었잖아요. 솔직히 아직까지 제가 뭐 임신한 것도 아니고 이 온궁기의 도움을 받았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저는 시험관 하면서 산부인과 원장님이 처방해주시는 거 이외에는 특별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진 않거든요. 근데 옛날에 시험관 초창기에 이제 엄마도 걱정을 많이 하고 하니까 한약을 두 달 정도 먹어보긴 했었는데 그걸로 어떤 효과를 보지도 못했고, 그리고 원체 어떤 한의원 자체에 그렇게 막 믿음이 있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뜸이나 침, 한약 이런 거가 효과가 얼마나 있겠어 약간 이런 불신이 좀 있어요. 근데 자궁이 따뜻해야 된다는 얘기는 임신 준비하기 전부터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 사실 산부인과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 강조를 하진 않잖아요. 협찬받기 전에 상세 페이지를 보고 되게 새삼 놀랬던 게 뭐냐면, 자궁의 기초 온도가 낮아지면 자궁과 난소에 흐르는 혈류량이 감소를 한대요. 근데 저는 혈류, 혈전 이런 단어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세 번이나 이제 유산이 됐었다 보니까. 근데 그 자궁 내막이 배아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저하되고 자궁 내막을 통한 배아 영양소 공급 부족이 된대요. 이게 다 제 얘기 같은 거예요. 그, 그나마 저는 다낭성이 있어서 채취는 많이 되는 편인데 난소기능 저하 있으신 분들은 뭐 미성숙 난포나 난자질 때문에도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도 자궁 온도가 영향을 준다고 여기 써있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쓰면 좋긴 좋겠다, 그냥 딱 이 생각이었어요. 그냥 뭐라도 해보고 싶은 간절함이 다 조금씩은 있잖아요. 그래서 여유가 되신다 하는 분들은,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세 페이지랑 해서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 저는 이걸 제가 광고하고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꼭 이거를 추천드리기보다는 자궁이 따뜻하면 좋다 이렇게 뭔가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지만 실질적으로 뭔가의 액션을 취하고 있지 않으셨던 분들은 꼭 이게 아니더라도 반신욕도 좋대요. 실제로 여기 상세 페이지에 그렇게 써있거든요. 반신욕이 좋은데 번거로우니까 누워서 하는 반신욕이다 생각하고 이거를 쓰, 쓰시면 좋다 막 이렇게 써있어요.
근데 반신욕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꼬박꼬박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땀 좀 빼고 하면서. 그러면 저는 부족했던 영상에 지금 녹화 중인 영상을 넣고 마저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